제가 야근이 잦아지면서 수면 패턴이 불규칙해지다 보니까 이 모발까지 좀 초라해지더라고요.
다이어트와 스트레스로 점점 모발에 힘이 없어지고 불편감이 심해졌어요. 피부의 시작은 두피더라고요. 얼굴만큼 두피도 관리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.
두피도 얼굴처럼 탄력 케어를 해줘야 되는구나 싶었습니다. 두피 안티에이징은 처음이니까 두피 케어 일 위 제품으로 시작하고 싶었어요.
버드나무 껍질은 두피 안티에이징의 효과적인 성분이라고 해요. 가볍게 애벌 샴푸 후 샴푸의 유효 성분이 흡수되도록 이, 삼 분 후에 씻어내요.
지금 바르는 린스 컨디셔너는 모발뿐만 아니라 두피에도 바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
얼굴에 토너를 바르듯 두피에도 토닉으로 영양을 채워주고 있어요.
씻어낼 필요 없이 톡톡톡 마사지까지 해주면 완성이에요.
두피 열감도 줄여주고 훨씬 편안해졌어요.
확실히 써보니까 알 수 있어요. 자신감이 생겼어요.
나의 첫 두피 안티에이징.
라우쉬로 시작하세요.